자 4초 남았죠. 우리 오늘 버저비터를할 겁니다. 버저비터. Yes! 아. 뭐야 이게?

아주 안타까운 소식이래요. NBA 농구의 황제 르브론 제임스, 제가 좋아하는 클레이브랜드 소속의 르브론 제임스 선수가 어, 뛰어난 활약에도 불구하고 지금 NBA 파이널 2연패 중입니다. 작년에도 골든스테이트하고 파이널에서 맞닥뜨렸죠. 그때도 졌는데 올해 또두 번째 지금 1천, 2천 다 꼬라박고 있어요 지금. 아 어, 팬으로서 르브론 제임스 승리를. 기원합니다 클리브랜드 팀 올해는 우승 갑시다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제가 NBA 2K16에서나마 골든스테이트 박살내기 위해서 갑시다 근데 여기서 지면 어떡하지 <laughs> 클리브랜드 구장이겠죠아무튼 음. 3차전 승리를 기원하면서 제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예! Yeah, JR 스미스 이제 JR 스미스가 누군지도 알아요 한 번씩 3점슛 잘 넣더라고요 자 케빈 러브 케빈 러브 케벨럼브도 알지 어. 잘은 몰라도 자그 다음은 카일리 어빙 나오겠죠 아 카일리 어빙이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선수였는데 이번에 너무 어? 혼자 단독 플레이하다가 골을 못넣고 공을 많이 뺏겼어요 좀 자중을 했으면 좋겠어 물론 잘하는 건 알긴 아는데 르브론 제임스 르브론 제임 자 키플코 승리하겠습니다. 어 1, 2차전 졌지만 3, 4전 제가 철류할 거예요. 르브론, go. 스테판 커리. 어 스테판 커리는 1, 2차전때좀 부진하기는 했어요. 이거 달라를 조심해야 돼. 이거 달라. 좋아서. 야 비었잖아. n o J.R. 스미스 외곽슛 응. 능력 괜찮아. 어빙, 어빙은 커리. 허리, 커리는 얼빙이 막는다. 아, 노골. 하하하하 <laughs> 자, 천천히 가자. 항상 1차전, 2차전에서는 클리브랜드가 계속 리드를 뺏기고 있다가 후반쯤 돼야 겨우 따라잡고 그런 풍경이었는데, 어. 이번에 초반부터 클리브랜드가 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y e 자 경기에 집중하고 말은 최대한 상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야그 누구야, 톰슨 자식이. 아 커리가 발이 너무 빨라, 빨라서 조심. 아 자, 천천히 갑시다. 아왜 글로티아가? 르브론~~ 야 이게 바로 르브론입니다! 제가 르브론을 좋아하는 이유라고요! 아 멋지다 진짜 농구의 NBA의 황제입니다 NBA의 황제 럭거리지들이 <laughs> <넣어버리지? 웃음> 1차전, 2차전 이겼다고 지금 너무... 어? 어 야! 너무 정직한 슛이였어 저의 실수입니다 야, 뺏겨 뺏겼던 거 아니야? 하하하하하하. <laughs> 어딜가미 자, 르브론 공잡았습니다 자, 스크린 오세요, 스크린. 스크린 오시고요. 들어갔지 이건. 아, 어 이거 내가 슛 타임이 너무 늦었어. 아, 저들어갔어야 했는데. 어야 들어갔다 저거. 오. 오, 오 게이드 나 들어간 줄 알았어 이거 신중하게 합시다 자 뛰어오세요 스크린 서주고 스크린 오세요 야 패스 누렀는데나 이거 내가 실수했어 아너왜 이래 긴장한 거야 그래 이번에 꼭 이겨야지 하지만 긴장할 필요 없어 우리는 클리브랜드니까 노골 아 이거는 바보 멍청이들 리바운드를 따냈어야지. 아 이런 게안 들어가? 왜이래 농구왕제? 무리였나? 아 들어갔다. 노골 no 나이스. 와 이게 지금 난전입니다 난전. 아야. 타이밍 늦었어. 패스 타이밍 늦었어. 자, 스크린 와, 진짜 멋있다! 르브론, 르브론을 적극 활용하겠습니다. 자, 커리 막아야 된다. 제가 3점슛을 지금 막 던지고는 있는데 요즘 3점슛 성공 득점률이 좀 떨어져요. 게임에도 반영되겠지, 그게? 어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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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얘들 외곽으로 돌리는 플레이가 진짜 대단하지. 원래 골든스테이트가. 얼빈 나대지마라 야 제발 잘했어 우와 아나 들어간줄 야 이거 미쳤다 우야 <laughs> 이거 나 실수로 들은건데 와 멋있어 역시 얼빈 클라스가 있어요 야 우리 선수들 텐션들 많이 올랐다 네. 완벽했다, 완벽했다! 야, 완벽했는데! 노마크 찬스! 들어갔었어야 했는데? 아, 너! 와, 커리가 무리를 하죠? 나이스 패스! 아, 그래도 잘 무난히 진행이 되고 있네요. 맨날 클리브랜드. 쫓아가는 모습만 보이다가 그래도 이렇게 리드하는 모습 보니까 팬으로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르브론 체력 관리를 위해서 안으로 들어갔네. 자, 어빙 텐션 올랐네. 더빈도. 아, 안 되지. 나이스. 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나이스. 자잘 투어졌습니다. 예. 잘 투도 신중하게넣어 줘야 돼요. 잇! 쨔시! 좋아좋아 잘하고있어 와나 이건 누구 실수냐 <laughs> 아내가 실수구나 아 제가 지금 선수들 다 조작하고 있습니다 미네야뭐 스크린 좀쳐주든가 움직여라 왜 이렇게 발이 다 땅에 붙었냐 야이씨 요런 패스 좋아요 노노노 자짜 쉬기 말이에요. 어디 감히 데스크를 열라고... 아. 노노노아 아. 아 들어갔네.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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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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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에~ 보이질 못했어 리브럭 어, 어. 절좋아하는요 인터뷰 내용은 구링씨를 어, 참 좋아하고 구링씨가 어, 아주 멋있다 어, 자기 대신 소력전을 펼쳐줘서 매우 고맙다 이런뜻이었습니다 컴온 오케이 나이스 와우! 이런 게 바로 골에 대한 집중력. 잘했어, 잘했어. 얘 이름 뭐더라? 델라베도바. 델라베도바. 어, 얘가 근데 어 키는 작고 되게 어, 재바르게 다람쥐처럼 생겼는데 되게 거친 플레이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어, 매너가 안 좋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만큼 뭐 경기를 적극적으로 한다고 볼수 있어요. 와, 오빙! 어빙 클래스! 좋아! 8점 차입니다. 자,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얘들은 뭐, 3점 막 던져. 그리고 막 들어가요. 르브론 제임스, 출격했습니다. 출격. 르브론, 황제의 모습을 보여줘. 자 나이스 패스 아 스무스한 패스 스무스한 흐름 노노노 no, 리바운드 no, no. 해 아야아 커리 노 no, 3점 노아 no. 지금 3점 슛이 두번 연속으로 들어가냐 네 우리도 지금 넣을게 돼아노내 실수야 오 노맨 러브 너만이 블록킹 할수 있다 박았다 허하하하하하 <laughs> <laughs> 리브런! 바싸 이게 바로 팀플레이입니다. 이게 바로 팀플레이예요. 완벽했어. 완벽했어. 완벽한 패스와 완벽한 득점. 아 노! 얘들 3점 쏠라고! 아니 지금 3점 출시 3번 연속으로 들어왔어. 사기 아니야 이거? 그럼 우리도 3점 들어가는 거지! 야, 이렇게 어, 조용하다가도 터질 땐 터져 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바로 스타 선수들의 특징이죠. 자, 아직까지 흐름은 우리 쪽이라고 봅니다. 약간 팽팽한 기는 한데 좋았어. 이로서 완벽한 우리의 흐름. 어! 어, 어! 욕심냈어. 아, 아 미쳤어. 아, 욕심 냈어. 아, 엘리오 팔려고 욕심 냈어요. 엘리오 팔려고. 아, 나이스! 이거는 뭐 손을 댈 수가 없는 그런 패스였습니다 뭐 알고도 못 막는 패스였죠 이명 답정골 패스라고 보시면 돼요 답정골 패스 이미 답은 골로 정해져 있다 이럴 뜻입니다 커리 3점 또 들어가면 이건 사기다 그래 적당히 넣어야지 3점을 2점 자유투도 어떻놓 넣고 있어 자 르브론 클라스를 보여줘 아아 르브론 지금 패스 미스가 계속 나고 있네 벌써 3개째가 2개째에요 아... 패스가 너무 빨랐나? 아... 젠장 들어왔다 들어왔다 JR 스미스 역시 한번씩 3점 한 터트려주죠 지금은 몇점 차냐 8점 차로 리드하고 있죠 클리브랜드 야 개인기, 개인기 부르려고이죠 와, 오케이. 애들이 지금 급해 뭔가. 캐빈, 캐빈. 와 이거 완전 노바크 찬스였는데. 슛 타이밍 이 너무 짧았어. 아 아깝네요. 아이게 잡을 수 있었는데. 설마 들어가냐? 아 그렇지. 아 하긴 이거까지 들어갔으면, 어 그건 좀. 얘들에테 너무 미안했지 노골 역시 커리는 뭐 자유투는 거의 다 들어가네 자, 서두를 필요가 전혀 없죠 시간을 많이 써줍시다 최대한 많이 공을 가지고 놀다가 정확한 슈타임이 왔을 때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겁니다. 아시겠죠? 가지고 놀고 있어. 역시 우리 홍구장, 홍경기장에서 팬들의 힘을 받으면서 지금 한골 먹혔어요. 들어라. 역시 르브론. 아실망시키지않아 중거리 슛도 잘 들어가요. 얘들 또3점 던지려고 날겠지만 날리... 어. 잘했어. 허슬 플레이야 이 정도면 괜찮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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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4초 남았죠. 우리 오늘 버저비터를할 겁니다. 버저비터로서 홍구장 팬들에게 완벽한 선물을 할 거예요. 잘했어, 잘했어. 자, 누구한테 패스할 거냐면 버저비터 예스야! 자 얘 누구냐, 근데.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오늘 완전 팬들에게 선물을 하는 거야. 3차전 필승입니다, 필승. 자 이제 전반전이 끝이 나고 후반전이 남았습니다 아이고 맨날 1,2차전에서 막 10점 차 20점 차 나더니 아 이렇게나마 자 그렇습니다 32초 남겨두고 뭐 이건 뭐 따라할 수 없는 스코어로 지금 이기고 있어요 르브론도 지금 들어갔네요 감독이 르브론 휴식 차원에서 쉬게 하는 것 같은데 자, 1차전, 2차전, 골든스테이트에 대 너무 큰 점수차로 지금 지고 있어서 클리브랜드가, 어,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습니다. 제가 또 르브론 제임스의 팬이기도 하고, 르브론 제임스가 또 NBA 처음 시작을 클리브랜드에서 했지 않습니까? 팬으로서 응원합니다, 르브론 제임스. 제가 이렇게 깔끔하게 이겼으니까 3차전 클리브랜드 승리할 수 있겠죠? 자 NBA에 관심 없으신 분도 있겠지만 지금 은 결승전이니만큼 한 번쯤 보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NBA 2K16 르브론 특집이었습니다. 자 르브론 인터뷰 하고 있네요. 자 오늘도 재밌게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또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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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첫골입니다. 대학교 루시엘의 대학교에서 번요